윤석열이가 진짜 나쁜 놈인 게 십이월 삼일 계엄의 밤에 음.
음. 삼 일.
홍장원한테 전화해가지고 야 이따가 여인형한테 체포 명단 받아가지고 싹 다
음.
잡아들여.
잡아들여. 어, 이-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
이번 기회에 정리해.
전화해가지고. 근데 그것에 대해서 윤석열이는 그동안에 뭐라고 이야기를 해왔냐면 당시에 이제 조태용 국정원장이 음. 미국에 간 줄 알아가지고 음. 이제 일 차장한테 전화를 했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국정원장이 없으니까 그동안에 열심히 하라고 격려 전화를 했다. 이게 거짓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심지어 우리가 이제 나중에 알게 됐지만 아홉 시 그날 십이월 삼일 아홉 시에 조태용이를 만났잖아. <laughs> 윤석열이가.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정말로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었던 거야.
네.
근데 이게 헌재에서 들통났거든요. 이거를 또 힘으로 밀어붙입니다.
이번에
예. 그러니까 이제 홍장원이 요거 박살 냅니다.
<laughs> 네.
함께 보시죠.
국정원장이 지난주에 그 저 미국 간다는 생각이 나가지고 그래서 일 잘 마치고 오세요 하고 전화를 이제 끊고 이제 국정원장이 국내에 없기 때문에 일 차장한테 했는데 계엄 관련 임무 지시라고 한다면은 원장한테 내가 그 얘기를 하지 않았겠을까요?
안 왔겠을까요?
그러면 저한테 전화하시기 전에 만났던 국정원장에게 저하고 똑같은 임무 지시를 하신 겁니까?
네.
<laughs> 자, 질문하세요. 아홉 시에 만났거든.
오.
만나서 어.
조태용이를 호출해갖고 만났단 말이야.
그때 얘기했냐 이거지.
어.
어, 그때 얘기했겠네? 그러니까 <laughs> 질문하시죠, 다른 분들. 나는 잠깐 누워있겠습니다. 잠깐 피곤하네.
어. <laughs> 저 친구 예리하네.
<laughs> 그래, 이번 판은 내가 졌다. <laughs> 진짜 윤석열이 이거 어쩜
아.
그 원래 윤석열 캐릭터가 굉장히 비굴한 캐릭터예요.
이래요? 아,
그래 근데 제가 그 헌법재판소에서 저, 저 장면을 똑같이 봤잖아요.
아이고. 네.
두 사람이 똑같이 저 부분을 얘기하는 걸 봤는데
봤잖아요.
음.
아 제가 생각할 때 윤석열은 홍장원 어, 차장한테는 못 이기겠다.
음.
예.
두 사람의 포스가 달라요.
아, 포스
음.
예.
자체가. 네. 자, 그리고 <laughs> 윤석열이 홍장원 차장에 전화해서 여인형 체포 명단 싹 다 따봐줘 뭐 했잖아.
네.
네.
아, 그런데 하, 진짜 윤석열은 이게 사실이면 이건 뭐 그냥 최소 무기징역 아닙니까?
네.
그럼 요럴 때는 어떤 카드를 꺼낼까요? 그동안에 항상 윤석열이 해왔던 방식이 있죠. 그래, 여인형한테 떠넘기자. <laughs> 여인형한테 떠넘깁니다.
네가 가라.
그런데 그마저도 홍장원은 용서치 않습니다. 아, 요거 통쾌하거든요.
네.
함께 보시죠.
대통령도 뭐 다 아시잖아. 검사 생활 오래 한 거. 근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야, 이게 대통령이 지시해서 위치 추적 같은 거를 하게끔 한다는 게 곰곰이 생각해 보면 좀 어색하고 좀 이상하지 않았냐는 걸 묻는 거예요, 그냥.
제 생각을 묻는 거예요.
대통령이 지시하지도 않았는데
어.
네.
일개 군의 삼성 장군인 방첩사령관이 이재명 야당 대표, 우원식 국회의장, 한동훈 여당 대표를 체포 구금해서 방첩사 구금시설에 구금하고 신문하겠다고 하는 거는 방첩사령관 혼자 생각이란 말씀이십니까?
지금 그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네, 그, 그
아니, 그게 요지입니다.
그게 요지.
요지인데 여인형 방첩사령관도 증인한테 이런 실시간 위치 추적 부탁하는 거 보니까 이 친구 이거 좀 이상하네 들었으면
예. 피고인, 부하에게 책임을 전가하시는 건 아니죠?
피고인. 피고인.
아니 그 얘기하는 게 지금 아니에요.
예.
피고인.
야. 피고인.
오.
부하한테 책임 전가하는 거 아니시죠? 아니, 그게 아니고. 아이고, 여러분들끼리 얘기하세요.
이번 판도 졌다. 야, 진짜.
저, 저러, 저거를 사실 지귀연 부장판사가 해야 되는데
야.
그러니까 홍장원이 하고 있어.
정말 홍장원 증인 대단하네요.
진짜 멋있네.
그러니까.
지귀연은 그냥 뭐 아, 배고프세요? 뭐 좀 쉬었다 하지 밥 먹고 하지 이런 얘기 하고 있는데.
아, 아 이게 진짜 그래.
촌철, 촌철살인 같아.
근데 너무 쓰레기 아닙니까, 솔직히 윤석열.
아. 그러니까 너무
아.
부하에게 책임져.
명백한 거짓말 그리고 책임 떠넘기기.
아, 책임 전가.
예.
야 정말. <laughs>
야.
아,
예.
아 근데 통쾌하긴 하네요 진짜.
아니 <laughs> 참.
촌, 촌철살인.
통쾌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요.
피고인이라고 호칭을 하더라고.
아.
난 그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네.
피고인.
피고인.
음.
네.
잘
그리고 막
부하한테
끝났어.
법정 안에서는 공식 명칭 피고인이에요.
떠넘기나요?
예.
예.
그 본인이 아니 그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게 요지입니다. 아니 그게 요지는 맞는데. <laughs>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아, 고분고분해.
예.
상대가 세면 고분고분합니다.
<laughs>
예.
예.
윤석열이 요렇게 달아줘야 돼.
맞아요. 세게 다뤄야 돼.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자, 그리고 체포 명단에 국회의원 이름이 들어가 있으면 음. 이 역시 윤석열은 최소 무기징역입니다.
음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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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윤석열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좀 애매하거든. 윤석열. 누군가한테 떠넘겨야 되거든.
네.
누구한테 넘길 수가 있지?
간첩한테 떠넘기자. <laughs> 에이, 나 모르겠다. 간첩한테 떠넘기자. 함께 보시죠.
네.
싹 다 잡아들이라고 한 것은 반국가 단체였다라고 말씀하신 거지 않습니까?
아니 본인이 반국가 단체, 나는 그때 반국가 단체 아니 난 저는 내 그 계엄 선포 담화문을 보고 어?
예, 그럼 간첩이라고 하셨습니까? 그럼요? 간첩을 잡아들이. 누굴 잡아들이라고 하신 겁니까? 네.
증인은 그 내가 다 잡아들이라는 얘기에서 어? 이거를 반국가 단체로 이해를 했다고 지금 아까도 계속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어?
네.
그러니까 반국가 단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저 대공수사 대상이 되는 어?
뭐 간첩이라든가 방첩 수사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 아니겠어요? 그게 예, 됐어요.
그러면 저기 이재명, 우원식, 한동훈 반국가 단체나 간첩은 아니지 않습니까?
아, 윤석열 맞지? 야, 씨, 안 도와주냐? 야, 씨, 보고만 있냐? 야, 보고만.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한 장면인 게 싹 다 잡아들여는 했다는 거예요.
음. 잡아들여 했다는 거야.
그럼.
음.
아.
음, 인정했네.
야, 이건 중요합니다.
예, 예.
예.
지금 저 모양새가요.
음.
와.
지금 그 반대 신문을 하는 피고인하고 증인하고 이제 위치가 역전된 것 같아.
음.
어.
홍장원 증인이 피고인 상대로 신문하는 계속
그런 그런 느낌이야.
그렇습니다.
물어보면서
음음.
그래서 지귀연이 못 적어줬어. 아니 이건 저쪽 변호사들이 세게 할까 봐 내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완전 역전됐어.
음.
야, 아니 근데 저는 걱정되는 거 하나 얘기해도 돼요?
음.
아, 좋아요.
지금 우리 최 차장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이거는 그 말은 했다라는 거야 라는 이야기 하셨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근데 지귀연은 이걸 못 알아듣고 있을까 봐 혹시나 어 했다는 거네 이런 게 아니라 아, 저, 저 점심시간 몇 시나 뭐 이러고 있을까 봐 혹여나 재판장이 이걸 아, 알아먹어야
아, 아 그럴까? 이- 아니 근데 이거는 누가 봐도 그냥 이거 인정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지.
그냥 안 들려 이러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게 걱정되는 거죠.
어, 아 요거는 나는 거의 이제 자백으로 봤거든요.
음.
이
음.
자백이지 사실은.
부분은.
그러니까 싹 다 잡아들이라는 했는데 그 대상이 본인이 이제 간첩이다 이렇게 얘기한 건데
예. 어, 간첩이었다 이렇게 얘기한
음.
그쵸. 근데 실제로 메모가 이게 홍장원 차장한테만 간 게 아니잖아요.
거잖아.
음.
네, 그렇습니다.
경찰청장한테도 갔고 다른 사람한테도 갔어요. 세 명한테 갔어요.
다 갔어요. 네,
그 여인형 그 핸드폰에도 나와 있고.
네.
네 복수로 확인이 됩니다.
그러니까요. 그건 부인할 수 없어요.
증인신문 내용 바탕으로 특검에서 지금 최욱 앵커, 앵커께서 말씀하신 그런 내용 짚어가지고 의견서 담을 겁니다.
음.
아,
예.
아.
아, 그리고 피고인이 뭐라고 하건 이 사건은 확정이 사실관계 확정이 되는 사안이어서 그 문제는 없죠.
맞습니다. 네.
예.
네.
음.
자, 그리고 인성 쓰레기 윤석열 모습 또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또 있어요?
예. 여기 마지막 장면이야.
<laughs> 아, 그래요?
예, 윤석열 대 홍장원의 마지막 작품이거든요.
음음.
근데 마지막 이제 워낙 당한 게 많잖아, 지금. <laughs> 계속 당했잖아. 그러니까 윤석열이 회심의 카드 다 꺼냅니다.
어, 네. 어.
근데 그 카드가 진짜 졸렬해.
음.
음.
예. 너가 지금 이렇게 폭로하는 거 내가 너 잘라서 그런 거지?
<laughs> 에이.
<laughs> 너 안 잘렸으면 이러지 않았을 거잖아.
나도 섭섭해서 이러는 거야?
야, 진짜.
마지막 카드로 딱 꺼냅니다. 함께 보시죠.
어쨌든 육 일부터 이제 뭐 국회 가서 또 민주당 의원들하고도 만나고 뭐 휴대폰도 집계도 하고 뭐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근데 증인이 만약에 해임되지 않고 일 차장 자리에 그대로 있었다면 그래도 이렇게 했을 거로 생각이
네. 네.
와, 졸렬해.
됩니까?
그 십이월 육일 날 정보위원장부터 전화가 왔는데 그럼 정보위원장한테 거짓말하거나 숨기, 숨겨야 됐다라는 말씀이십니까?
뭐 답변 안 하셔도 좋-, 좋습니다.
네.
근데 만약에 십이월 오일 오후에 해임 통보를 안 받았다면, 어?
음.
그 국정원, 어? 저 비화폰도 막 이렇게 오픈시키고 막 이렇게 했을 것 같습니까? 본인은?
어, 방금 대답 안 해도 된다고 하셨는데 어, 그냥 대답 안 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제가 드리시고 싶은 말이 있긴 합니다.
네. 자, 네, 이상입니다.
예.
아, 아.
이상입니다.
혹시 할까봐.
어, 마음 변할까봐 이상입니다.
안 변할까 봐.
윤석열이가 정리해. 어, 핵식도 변심할까봐.
아, 저 하고 싶은 얘기 했었어야 되는데
아, 했어야 되는데.
해야 돼, 해야 돼,
아,
정말 궁금하네요.
해야 돼, 해야 돼. 해버리네. 음.
아 조금만 더 긁었으면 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 조, 조태용
아, 뭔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뭔가 나왔을 것 같은데.
예.
조태용 국정원장의 범죄 사실에 이 부분 빠졌거든요.
음.
홍장원에 대한 사직 강요.
음.
음.
저것이 직권남용에 해당할 수 있어요.
음.
음.
그런데 저 부분이 빠졌고 사실은 윤석열은 그걸 아는 거예요. 자기가 홍장원을 저렇게 해임시킨 게 뭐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요.
아, 아,
그래서 저는 나중에라도 저 부분이 전 추가 기소돼야 된다.
아.
홍장원 일 차장이 법리 그 원칙에 따라서 일을 했는데 그, 그 강, 그 사직을 시킨 거잖아요. 저 부분 문제가 됩니다.
음.
음.